그 박사의 장손 며느리, 장조카 며느리, 장조카 며느리 친정 동생이 최고의 악성 골수암에다가 근육암이라. 그게 지금 미국에 앓는다는 사람하고 비슷한 거 아니야?
예. 네.
그런데 이건 그거하고 틀리는 점이 뭐있냐? 근육암이니까.
네.
이 넓적다리 모두 부어가지구 밭고랑처럼 찢어져가지구 누런 물이 쏟아져. 응? 이런데 12시 안으로 죽으니 저녁 때 강제로 막 퇴원시켰거든.
네.
처녀를. 그건 그 박사의 장조카 며느리 친정 동생이라. 근데 처녀가 한 스물댓 나서요. 그러니 이거 병원에서 나가라 하니까 12시 안에 죽을 걸 더 있으면 필요 없다 하니까 죽어도 여기서 좀 박사들이 있는 앞에서 죽으면 어떠냐. 집에 가 죽기 싫다. 병원에서 죽으면 진통제나 뭐이고 좀 연장할지도 모르지 않느냐. 영양주사도 맞고 하루라도 더 살 수도 있지 않느냐. 이게 지금 애들이 죽는데 애원이 죽기 싫다는 말이겠지, 그게.
네. 그러면 한 시간이라도 더 살라고.
어? 그래도 병원에서 냉정하게 내보내버렸거든. 그러니까 저 언니 집에 나오는 이유는 저 언니가 폐암으로 죽게 될 때 시삼촌 친구가 아주 신이다. 그건 신통술이 뭐 이만저만이 아니다. 그 양반 처방을 가지고 내가 폐암이 살아났다. 그런데 시삼촌은 십이지장암으로 죽을 때 그가 살려주었다. 그리고 시숙모도 암으로 죽을 때 그가 살려주었다. 전화 받아라. 그래서 얘가 죽기 전에 만나보고 죽겠다. 언니 집에 왔거든?
네.
퇴원해서. 그러니까 친정어머니고 가족들이 모두 같이 왔을 거 아니에요? 퇴원하니까.
네.
그래 나왔는데 이것이 넓적다리 양쪽이 넓적다리 갈라져 가지고 물이 아주 샘이 터진 거야.
다리에서 막 그런 거니?
양다리여서.
네.
뭐 배에서야 나올 게 있나? 양다리가 터져서니 글로만 쏟아지니까 그 전신이 부었지.
네.
그래서 그 아가씨 말이 선생님 12시 안에 죽지 않게 하면 좀 더 살 거 아닙니까? 이거라. 예, 걱정 마. 12시 안에 죽긴 뭘 죽어. 한 90 살게 해줄 테니 걱정 마. 그러니까 이게 죽을 시간은 죽어도 좋아할 거 아니야?
네.
복사뼈에다, 이 안 복사뼈야. 안 복사뼈에다가 여기다가 손두께보다 두껍게 마늘을 다져가지고 얹어놓고 거기다가 약쑥을 25분에서 30분짜리를 뜬다. 뜨니까 그 마늘 타는데 그 마늘 끓는 물이 살에 닿을 거 아니야?
네.
그건 뼈가 갈아지게 아파도 참아라. 그 일로 죽어서 얘가 지금 하루라도 꼭 살겠다는 욕심으로 뭐 아픈 거 소리 지르겠나? 그래서 한 장 뜨고 두 장 뜨고 하니까 석 장 만에 이 복사뼈로 터졌다. 복사뼈로 터져 나오니까 넓적다리여서 쏟아지던 건 없어졌지 않았겠어?
네.
이게 물이 아래로 흘러내려오니까 여기는 물이 아무는 것보다도 그 신비한 약물이 올라가고 뇌까지 올라가니까 그것도 화기가 그 약쑥, 그런 약쑥 어느 거고 그렇게 크게 뜨면 뇌에 올라가.
뇌까지 올라갑니까?
약쑥 화기도 뇌에 올라가고 또 마늘 기운도 뇌에 올라가고, 그러면 불이라는 건 인력이니까 뇌에서 끌어당길 거 아니요?
네. 네.
끌어당기고 모든 약 기운은 밀고 올라가니까 뇌까지 올라갔을 거 아니요? 그게 신의 묘야. 신의 묘라는 게 이용 가치가 있는 거 아니야?
네.
그러니까 이렇게 하면 이 모든 약 기운은 뇌까지 올라갔고 전신에 다 갔을 거 아니야?
그러면
또 이 고도의 온도가 뇌에 있는 것까지, 그럼 뇌까지 올라가면 뇌에 있는 염증 뭐더 병균은 다 이동했잖아.
네.
이동시켜 놔야 그런 일이지.
네.
알아듣겠어?
네네.
그러니까 이게 내려올 수밖에 없나. 그럼 여기 복사뼈에서 나오는 건 뇌에서부터 따라 나오는 거라. 그러면 다 나오고 난 후에는 이거 다 아무로 붙고 뇌에는 깨끗하니 정신이 맑고 머리 안 아프거든? 개완하고. 그래 물이 다 빠진 것이 저녁 때 시작한 것이 아마 밤 9시경까지 갔을 거예요.
그럼 8시간 했는데 그러네요.
5시간 이상 6시간 갔을 거예요. 그때 벌써 싹 나왔지. 이거 다 아물어서 깨끗해요. 흔히 없이 싹 나왔어.